안녕하십니까. 저는 중년 건강의 아이콘, 자기관리의 아이콘, 1879 클럽 모델 배우 이정용입니다. 골프 마스터 과정은요, 대중소기업 CEO 및 임원분들을 대상으로 골프 레슨과 비즈니스 친목 활성화를 위한 13주 교육 과정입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담당 프로와 함께 1대5 집중 레슨을 시행하며 스크린, 인도어, 그리고 숏게임, 필드 등 여러 장소의 체계적인 레슨을 통해서요, 골프 실력은 물론 수업을 함께하는 CEO분들과 비즈니스적인 활동을 적극 지원하는 골프 마스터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이 골프 마스터 과정에 등록 시에는요, 매주 목요일 프로 골퍼의 레슨이 진행이 되고요. 레슨이 끝난 다음에는 다 함께 와인을 마시면서 또 식사를 하시면서 비즈니스적인 부분을 소통할 자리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서 친분을 쌓은 다음에 커리큘럼에 따라 골프 강의를 다시 한번 함으로 해서 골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게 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KLPGA 투어 프로 출신의 객원 프로와 항시 저희 골프 스쿨에 상주하며 부족한 레슨을 보충해주는 저희 1879 직원 프로와 함께 여러분의 부족한 골프 실력을 100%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1879 골프 CEO 마스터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879 파이팅이야!